할렐루야. 맨 처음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위에 43분짜리 김연희 회개문을 주님께서 다 보시기를 원하시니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간절히 회개하면서 기도하는데 바다에서 어부들이 그물을 치고 고기 잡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마태복음 13장 45절로 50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그물 속에는 각종 고기들이 잡히지만 좋은 것만 골라 담고 다 버립니다. 천국에는 거룩하게 단장된 자들만 들어갈 수 있으니 무엇보다도 제 자신부터가 예수님처럼 거룩하고 진실한 삶이 되어야 함을 더 깊이 깨닫게 해주십니다. 저는 늘 분주하게 나대면서 뭔가 한 것처럼 보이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께서는 무엇을 얼마나 했나 라기보다는 얼마나 주님을 닮고 성화되었는지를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보이는 일 때문에 아차하면 놓치는 가장 귀한 거룩하고 진실한 삶. 주님 발치에 앉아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 듣기를 좋아했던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진주 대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주님을 놓치지 않고 더 가까이 매달리고 목숨을 걸어야 함을 더 깊이 깨닫게 해주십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주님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 만나면 끝납니다. 주님만이 나의 보화요, 행복이요, 참 만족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더 큰 환난이 닥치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을 만나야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더 사모하여 기름 준비하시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십시다.